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목요일에서 16일 금요일까지 청약이 예정되어 있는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기관수요예측결과 분석을 통해서 예상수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청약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회사 소개 세 줄 요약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세계 유일의 통합 인공지능 반도체 설계 자산 IP 플랫폼을 보유한 시스템 반도체 IP 전문 기업입니다. 여기서 반도체 IP 사업이란 거는 반도체 칩을 직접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의 핵심 설계자라고 할 수 있는 IP를 제작을 해서 팹리스 업체에 공급을 하는 사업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글로벌 top tier fabless 업체를 포함해서 30건 이상의 라이선스 계약을 수주를 하는 등 다수의 고객사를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이 107%에 달할 만큼 가파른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회사 소개는 이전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공모주 분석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약일은 9월 15일에서 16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9월 20일로 환불일까지 4일이 걸립니다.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대출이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단독 청약 예정이고요. KB 제22호 스펙 환불금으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84만 6,250주로 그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삼성증권 단독이고요. 청약 한도인 2만 1,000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 필요한 청약증거금은 1억 500만원입니다. 삼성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2,000원이 있고요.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개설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청약 한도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삼성증권은 온라인 전용 기준입니다. 삼성증권은 청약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증권사에 속합니다. 여기 삼성증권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청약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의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하단인 15,000원을 하회한 10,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모 주식수가 363만 주에서 338만 주로 감소를 했고요. 공모 주식 중에 우리 사주조합 배정분은 22만 주 그대로지만 일반 투자자 배정분이 90만 9천 주에서 84만 6천 주로 감소했고 기관 투자자 배정분도 250만 7천 주에서 231만 8천 주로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구주 매출도 원래는 54만 6천 주 정도 공모 주식수의 14.76%가 있었는데 이것도 28만 5천 주로 공모 주식수의 8.42%로 감소했습니다. 구주 매출이 감소한 건 좋은 소식이죠. 기관 수요예측을 보시면은 밴드 하단인 15,000원 이하가 80.79%로 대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확정 공모가인 10,000원 이하를 제시한 기관수는 알 수가 없습니다. 거래 실적이 있는 해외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밴드 하단 미만으로 청약을 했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44.25대 1로 매우 낮게 나왔습니다. 겨우 322개 기관만이 청약을 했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15.83%입니다. 매우 낮은 기관 경쟁률을 고려할 때 이 정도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2년 1월부터 지금까지 코스닥 상장한 총 40 종목과의 비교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스팩, 리츠, 공모 규모 1조 이상 종목은 제외시켰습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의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216억으로 전체 22위, 유통하는 물량 비율은 10.36%로 전체 17위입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금액과 비율 모두 보통에서 좋은 수준입니다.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은 496억으로 전체 25위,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 비율은 23.76%로 전체 11위입니다. 상장일 총 유통하는 물량은 금액은 보통 수준, 비율은 좋은 수준입니다. 기관 경쟁률은 44대 1로 전체 34위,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15.83%로 전체 11위입니다. 기관 경쟁률은 보통 수준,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보통에서 좋은 수준입니다. 이번에는 시초가 기준 수익률, 손실 가능성, 그리고 더블 가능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이 200억에서 500억 사이였던 종목은 14종목으로 평균 시초가는 플러스 13%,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였던 종목, 즉 손실이 났던 종목은 6종목으로 43% 확률, 시초가가 더블이었던 종목은 한 종목으로 7% 확률입니다. 상장일 총 유통하는 물량이 300억에서 1000억 사이였던 종목은 27종목으로 평균 시초가는 플러스 35%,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였던 종목은 9종목으로 33% 확률, 시초가가 더블이었던 종목은 7종목으로 26% 확률입니다. 보시다시피 기존 주주 물량이나 총 유통하는 물량이나 모두 손실 확률이 더블 확률보다 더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 수요예측 경쟁률이 500대 1 이하였던 종목은 16종목으로 평균 시초가는 마이너스 1%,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였던 종목은 9종목으로 56% 확률, 시초가가 더블이었던 종목은 한 종목도 없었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10에서 20% 사이였던 종목은 13종목으로 평균 시초가는 플러스 38%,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였던 종목은 2종목으로 15% 확률, 시초가가 더블이었던 종목은 3종목으로 23% 확률입니다. 기관 경쟁률의 평균 시초가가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입니다. 손실 확률도 50%를 넘길 만큼 기관 경쟁률은 매우 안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그래도 무난한 수준입니다. 예상 수익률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항목들의 가중치를 1대, 3대, 3대, 3으로 두었을 때 오픈엣지테크놀로지의 점수는 56점으로 전체의 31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가 속한 55점에서 70점 사이를 맞았던 종목은 11종목으로 평균 시초가 상승률은 플러스 7%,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였던 종목은 4종목으로 36% 확률, 시초가가 더블이었던 종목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수익률은 플러스 7%를 기준으로 일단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상 청약 건수와 청약 증거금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와 비슷한 기관 경쟁률의 공구음원, 노을, 보로노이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환매 청구권이 있고요. 확정 공모가도 많이 내려간 점을 고려했을 때 이 세 종목보다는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오픈엣지테크놀로지의 청약 건수는 2만 건, 청약 증거금은 600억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상 배정 수량입니다. 총 균등 배정 주식수를 2만으로 나누면은 21.16주가 나와서 추첨으로 22주가 되고요. 저는 균등으로 21주 배정 예상해 보겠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28대 1이 나와서 14만원당 한 주 배정, 2000주 1000만원 청약 시에는 비례로 71주 예상해 보겠습니다. 비례까지 청약 시의 예상 수익입니다. 7% 상승한 10,700원의 매도 시 주당 700원 수익을 가정을 했고요. 1000만원을 4% 대출금리에 마이너스 통장 이용해서 마련한다고 하면은 4일 대출이자가 4,400원 정도입니다. 청약 수수료도 2,000원이 있고요. 최종 수익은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제한 수익입니다. 비례 청약 시에 혼자 청약하면 총 92주 받아서 58,000원 정도 수익, 3인 가족 청약 시에는 134주 받아서 83,000원 정도 수익이 되겠습니다. 균등만 청약 시의 예상 수익입니다. 최소 청약인 10주 청약 시에 필요한 청약 증거금은 5만원이고요. 계산 방법은 비례 청약 시와 동일합니다. 균등 청약 시에 혼자 청약하면 12,700원, 3인 가족 청약 시에는 38,100원 수익입니다. 하지만 22년 1월 이후 상장한 종목들 중에 기관 경쟁률이 250대 1 이하였던 종목이 총 15종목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무려 9종목이나 추가 기준으로 손실이 났었습니다. 손실률이 60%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손실이 났던 9종목들의 평균 손실률은 마이너스 8%입니다. 따라서 저는 마이너스 8% 손실인 경우도 한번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례까지 청약했을 때와 균등만 청약했을 때의 수익 비교입니다. 이때 청약건수 2만 건, 청약증거금 600억, 비례경쟁률 28대 1인 경우고요. 수익률 7%인 경우에 비례가 균등보다 4.6만원 정도 더 수익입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8% 손실이 나는 경우에는 비례 청약 시에는 마이너스 8만원, 마이너스 11만 7천원 정도 손실, 균등 청약 시에는 마이너스 18,000원, 마이너스 56,000원 정도 손실로 비례가 균등보다 6만원 정도 더 손실입니다. 이 영상에서 사용한 청약 건수, 경쟁률, 예상 수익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단순 참고만 하시고요. 본인만의 기준을 잡으셔서 청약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의 기관수예측 결과는 매우 나쁘게 나왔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15.84%로 낮지는 않지만 기관 경쟁률이 44대 1로 너무 낮게 나왔습니다. 물론 공모가가 밴드 하단을 훌쩍 하회해서 결정이 되면서 어느 정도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이점이 생기긴 했지만 이 정도 기관수예측 결과로서는 손실 리스크가 꽤 된다고 보입니다.
여기에다가 업종도 반도체로 요즘 같은 주식시장에서는 매력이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고요. 환불일도 4일이기 때문에 대출이자 부담도 큽니다. 하지만 공모가의 90%를 보장해주는 환매 청구권이 손실을 어느 정도 제한시켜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쩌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주 매출 비율도 14.76%에서 8.42%로 절반 가까이 줄어든 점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의외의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공모주 투자는 저위험 중수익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청약 패스 예정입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